자, 여러분 어서 오십시오. 오늘 영화화할, 예, 인디 인기, 인기 인디게임 아오오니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오신 분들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고, 스마트폰, 아이폰 같은 이용자분들도, 예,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게임도요, 절대 무슨 일이 있어도 불 끄지 마십시오. 이거 장난 아니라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 주인공의 이름은 음, 뭘로 정할까요? 자, 봅시다. 어허, 어, 이거 한글로 되어 있네요. 야, 좋아. 자, 그러면은 일단은 제, 아이고, 이러네. 제 비제이명으로 하죠. 예, 그죠. 자, 그럼 게임 시작해볼까요? 자, 마을 밖에 이, 마을 밖에 있는 아무도 살지 않는 저택. 그곳에는 괴물이 나온다 소문이 있었다. 뭐, 아는 생각했던 것보다 깨끗한데. 어, 왠지 추워. 어, 어, 이, 이, 이제 돌아가자. <laughs> 뭐야, 타케시 벌써 겁먹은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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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제 돌아가자. 어? 바보같이. 괴물 따위가 있을 리가 없잖아. 어이, 도푸리! 어, 조심해! 자, 일단은 어, 세이브할 수 있네요. 어, 플레이 시간도 이렇게 나와있어요. 좋아요. 일단 세이브. 자, 자, 세이브가 지금 아, 네 개밖에 없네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디 봅시다. 음, 잠겨있어. 자, 여긴 잠겨있고요. 자, 봅시다. 어허. 어, 접시가 깨져있네. 어, 접시 팔 편 얻었다. 좋아요. 봅시다. 여기는 뭐 별거 없는 것 같은데, 그쵸? 의자라든지 뭐 소파, 테이블 뭐 이렇게만 있고요. 자, 봅시다. 어, 뭐야? 어? 어, 얘들아! 허허, 자, 어디 갔을까요? 자, 어, 이거 궁금해진대요. 슬슬. 자, 일단 봅시다. 일단은 여기 한번 보죠. 어, 이거 열리지 않고. 아, 일단 세이브 해야겠네요. 예, 세이브. 자, 여기 한번 가보죠. 어? 뭐야? 뭔가 지나간 건데? 볼까요? 어, 여기 열리지 않고. 어, 여기도 열리지 않네요.
자, 그러면은 위층 올라가 봅시다. 어, 이거 뭐야? 어? 이거는 지도 같은데요. 그렇죠? 자, 가져가고요. 아, 가져갈 수 있나? 아, 못 가져가네. 오케이. 여기를 잠겨있고. 음흠. 어, 뭐야? 아, 진짜 깜짝 놀라게 하네, 이거. 어, 뭐야? 어? <laughs> 타, 타케시? 어, 타케시, 타일랜드는? 어? 어, 엄청 떨고 있네요. 자, 말 걸어봤자 소용도 있겠고. 자, 여기는 뭐, 여기서, 어, 뭐야? 어, 움직여지네요. 봅시다. 어, 도서실 열쇠. 좋아요. 자, 일단은 여기서 세이브. 자, 자, 가봅시다. 자, 여긴 것 같은데. 어, 열리지 않고. 자, 아이템 들어가서, 어, 이런 아이템. 아, 안 되나? 아, 이게 X하고 C로 되겠구나. 아, 맞아. 좋아. 어, 이거 안 되나? 그럼 여기 아니라는 건데? 그러면은, 여긴가? 어, 여기도 열리지 않고요. 자, 그리고, 아, 여기가 도서실이네요. 어, 착각했어요. 자, 봅시다. 어? 어, 뭐야? 어, 뭐지? 일단 세이브 합시다. 아, 분명 뭔가 지나갔어. 자, 세이브하고요. 자, 뭐가 있나 보죠? 어, 뭐야, 이거? 침실 열쇠. 자, 어, 뭐야? 오, 오, 야야야야야야, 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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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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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오, 야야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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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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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빨리. 어, 어, 갔나? 갔나? 갔어? 자, 열어봅시다. 자, 일단은 마음 탄대 먹고요. 혹시 모를까? On your mark. 쓰리, 투, 원. 오, 오, 다행이네요. 어우, 어우, 깜짝 놀랐어요, 저 지금. <laughs> 진짜, 어우, 무서웠거든요. 자, 일단은 침실이 어디인지 한번 가봅시다. 어, 뭐야? 여기 열리는데? 뭘까? 어, 여기는, 어, 뭐야, 이거? 여기는 거기 화장실 같은데? 자, 이제 물 뺐는데, 어, 십자 드라이버. 오케이. 자, 그리고, 자, 자, 일단은, 여기는, 어, 세제를 얻었고요.
어, 여기 변기. 야, 이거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네. 야, 좋아. 자, 그러면은 침실로 간다 하네. 일단 세이브부터 합시다. 어, 왠지 좀 불안하네요. 자, 일단은 아, 침실로 간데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위로 올라가야 하나? 잠깐, 잠깐, 잠깐 기다려봐. 여긴 것 같은데? 어, 이게 잠겨있고 안 되네. 그러면은 여기. 좋아. 그러면은 여긴가? 어, 이게 잠겨있고 여기 열리지 않고. 아, 그럼 여긴 것 같은데. 어, 침실에서 여기네요. 그죠? 자, 여기 뭐 있나 봅시다. 음, 어, 뭐야? 오, 어, 여기 구멍 있네요. 봅시다. 자, 떨어졌는데 피아노 먹고 있- 어, 뭐야 이거? 피로 얼룩전인데요. 자, 그러면은 이거 지울 수 있는 방법 없나? 하, 아이템 보여야겠어요. 일단은 어, 세줄 한번 해봅시다. 예. 이거 한번 해봐야 될 것 같네. 자, 봅시다. 자, 보니까 뭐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이씨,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일단은 이쯤에 세이브하고요. 자, 지금 오신 분들 추천 주시면 감사하고요. 스마트폰, 아이폰 가진 이용자분도 예, 추천 주시면 감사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게임은 영화할 예정인 아오오니입니다. 어, 뭐야? 아하, 여기는 암호가 되어 있는데 이거 뭔지 모르겠네. 오케이. 이건 아무래도 수건으로 닦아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자, 자, 일단은 어, 문을 열었고. 오케이. 자, 그러면은 여기 잠겨있고, 여기서도 뭐, 어, 뭐야? 여기 타케시가 있던 방, 곳이요. 예, 근데 어, 뭐야 이거? 손수건. 오케이. 자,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숨을 수도 있고. 일단 지금은 아오오니가 없지만요. 자, 일단 여기 세이브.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 한번 가보죠. 음, 요거를 손수건으로. 어, 안되네. 그럼 세제랑 같이 해야 되나? 아, 그렇구나. 어, 맞네. 세제를 손수건에 묻힌다. Yes. 자, 그리고 이거를 손수건으로 닦으면은 뭐야? 일칠육? 가만히 있어봐. 이게 암호인가? 자.
갔나? 갔어요? 에? 자, 마음 단단히 잡고요. 자, on your mark, 쓰리, 투, 원. 휴. 어우, 진짜 깜짝 놀랐네. 와. 휴. 와, 이거 장난 아니고. 야. 자, 어쨌든, 아, 암호가 있던 곳으로 갑시다. 자, 일단 봤을 때 일칠육이가 되어 있는데, 음흠. 잠깐만, 잠깐만. 다시 한번 보자. 다시 한번 보자. 음흠, 음흠, 음흠. 오케이. 좋아. 일단 기억을 못할 수 있으니까 한번 봅시다. 일단은, 일단은, 음, 요 두 번째 게 칠인 것 같고요. 그리고 요게 육. 그리고 이거는 구인가? 그리고 여기가 일. 맞다면? 어, 안 되네. 잠깐 다시 한번 보자. 자, 일칠육. 음흠. 일단은, 음, 가만있어. 여기 일, 여기 칠, 그리고 여기 위 되겠고, 그리고, 음, 어허, 이거 모르겠네, 이거. 어, 야, 이거 생각 어렵겠는데, 이거. 자, 어허, 구가 맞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해보자. 일, 칠, 육, 구. 어, 안 되네. 이거 뭔가 있어야 되나? 다시 한번 보죠. 음, 잠깐만. 음흠. 어, 이거 잘 모르겠네. 자, 지금 오신 분들 추천 주시면 감사하고요. 스마트폰, 아이폰 같은 경우도, 예, 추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칠육에 가만히 있어봐. 자, 음흠. 잠깐만. 혹시 바꿔야 하나? 일, 구, 칠, 육. 오, 맞았어. 오케이. 좋았어. 자, 아이방 열쇠 얻었다. 자, 자, 오늘은 아오오니 하는 거예요, 지금. 어우. 아니, 근데 캠 방송은 아까 전에 했었어요. 예. 여러분 잘 보시면 잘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분들 추천 주시면 감사했고요. 스마트폰, 아이폰 같은 경우도, 예, 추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하고 있는 게임은 영화할 아오오니입니다.
자, 이때 여기인 것 같은데요. 어, 이게 잠겨있고. 자, 일단은 아, 아, 여기 안 돼. 여기 뭐, 여기 아니고. 여긴 아니고. 자, 네? 옆에 뭐요? 아, 옆에 또 길 있다고? 오, 예, 예, 아이고, 맞, 지금, 아오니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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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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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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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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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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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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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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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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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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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음, 어, 자, 어, 어, 미안하다. 지금 경황이 없었어. 어, 어, 무서워, 지금. 와, 이거 대단한데, 이거. 아니, 근데 저는 첫 시작을 류타로 전기로 했어요. 어, 공포 게임을. 근데 그것도 좀 무섭긴 하더라. 근데 좀 아쉬운 게 좀 많죠. 예. 근데 아오오니보다는 일단은 좀 낮게 가면서 하는 게 나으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일곱 번째로 아오오니 하는 거니까. 자, 일단 아이방에서 어, 뭐야? 이 아인 미카네요? 어, 도푸리! 어, 무사했구나. 다른 애들은? 어, 글쎄, 여기저기 흩어져 버렸는데. 아, 그렇구나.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하지? 이걸? 어, 이거 선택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이거 나 잘 모르는데, 이거. 그러면은, 아, 어차피 안 따라와요? 아, 모르겠다. 일단은 아무거나 하자. 좋아. 나와 함께 가자. 농담하지 마. 괴물이 나온 저택을 돌아다닌다니. 어, 미안. 자, 어쩔 수 없네요. 자, 일단은 뭐, 뭐, 있, 뭐 있나 한번 보자. 일단은 여기는 뭐 별거 없고요. 오케이. 자, 일단 세이브. 오케이, 좋았어. 여기에 뭐 없나 한번 살펴봅시다. 아, 여긴 뒤져봤고. 자, 그리고 여기 안 열리는 문 같은데. 아, 여기 열린, 아, 맞아. 거기, 거기구나. 오케이, 좋아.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어, 뭐야? 어, 뭐야? 타쿠로잖아. 어, 도푸리 무사했구나. 어, 어, 뭐, 어, 어쨌든 도푸리, 너도 봤어? 그 괴물? 어, 어. 아, 갑작스럽게 믿기 어려운 일이지만 그런 생물이 존재하다니. 아까 전에 출입구를 전부 막혀있더라고. 이거 완전히 갇혀버린데 우리들. 아마도 그런 것 같아. 일단 나눠서 탐색하자. 나는 일 층 보고 올게. 오케이, 그럼 잘 부탁해.
자, 일단은 타쿠로는, 예, 살아있고요. 어, 뭐야? 어? 야, 이거 짜가였어? 아, 크랩. 야, 이거 진짜 머리 좋다. 어, 이 게임. 호호호호호호호. 진짜. 오른쪽 문의 길이요? 여기는 일단 열려있으니까 뭐 됐고. 자, 일단은 어, 어, 여기 안 되고. 음. 아, 일 층에? 일단 일 층 가봅시다. 일 층에 오른쪽이요. 예. 여기 도서실인데. 도서실. 여기는 뭐 볼 거 있나 봅시다. 일단은 여기 뭐 볼 거 없어요. 자, 거기 주방 한번 가볼까? 주방에도 거기 문이 있지 않았나요? 거기? 그런 것 같은데. 어, 어디 위에요? 여기 위에? 없을는데? 여기 도서실은 없어요 지금. 아무것도 없어 지금. 없어 없어. 일단은 또 올지 모르니까 한번 또 올지 모르니까 일단은 대비를 해야 하는데, 지금 랜덤하게 오니까 어이 무서워 지금. 아, 이제 장식이에요 이제? 어. 아, 일 층 가운데? 오케이, 봅시다. 여기는 안 열려. 여기 안 열려, 안 열려. 여기 안 열려. 안 열려요. 열쇠가 있어야 돼, 열쇠가. 예, 고마워요. 예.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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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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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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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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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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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어, 네, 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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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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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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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크랩. 아, 크랩. 아, 미안해요. 아, 아, 지금 아까 전에 정신이 없다 보니까 <laughs> 실수로 도서실로 와버렸어요. 어, 미안해요, 여러분. 자, 자, 일단 여기 내려와서 다시. 어. 야, 여기서 막히면 안 되겠네. 자, 일단 지도 한번 보고 한번 생각해봅시다. 음흠. 여긴 일단은 이제 맨 왼쪽에 있는 데가 일단 화장실인 것 같고, 아니 여기 그러니까 맨 왼쪽에 욕, 욕조 있는데 여기도 화, 그 위가 화장실, 현관, 그리고 도서실인 데고요. 잠깐만, 여기에 뭔가 길이 있다는 얘긴데? 가봅시다. 일 층으로 내려가서.
자, 일단은 오, 여기 길 있다. 오케이, 좋았어. 좋아. 자, 그러면은 어, 잠깐만. 어? 벽지에서 위화감이 느껴지네. 일단 좋아. 일단은 세이브. 야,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서 아이템 열어서, 자, 일단 접시 파편 한번 열어봅시다. 오! 구멍 열렸네. 뭐지? 어, 손잡이가 없어 열 수 없다. 자, 그럼 여기 한번 봅시다. 오! 야, 이거 교묘하게 지기다. 아우야. 야야야, 잠깐 잠깐 잠깐. 오, 야야야, 잠깐 잠깐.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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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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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아, 아, crap. 야, 와, 교묘하게 진짜, 와. 자, 좋습니다. 그러면요, 여기 다시, 아, 문 엽시다. 아, 근데 지금 원래는 지금 분, 지금 적응이 안 돼. 왜? 지금 원래 기존에 있는 고, 공포 특급 게임 같은 경우는 제트엑스가 기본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엑스씨라서 지금, 지금 뭐라고 해야 되지? 조금 그렇더라고. 자, 일단은 여기서 자, 마음 단단히 준비하죠. On your mark, three, two, one, go! 자, 가져, 가져. 자, 자, 이렇게 해서 내려가고, 자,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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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자, 일단은 여기로 가, 여기로 가, 여기로, 여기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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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come on, come on. 여기서 한 바퀴 돌고, 한 바퀴 돌고, 한 바퀴 돌고, 한 바퀴 돌고. 자, 어, 어, 후후. That was close. 와, 위험할 뻔했어요, 진짜. 와. 자, 여기 뭐 있나 봅시다, 일단은. 음흠. 어, 라이터를 얻었고요. 야, 여기 닫고. 여기는 뭐 들어갈 수 없겠네요, 그쵸? 자, 그러면은 여기를 어떻게 들어가지? 혹시 십자 드라이버 열어지나? 안 되네, 안 돼, 안 돼. 문손잡이가 있어야겠네, 문손잡이가. 자, 일단 여기 세이브하고요. 자. 어, 진짜 무섭네. 아, 여기 잠겨있고. 반대쪽으로 할 수 있다고요? 자, 일단 spoiling 하지 마세요. 자, spoiling 하지 마세요. 자. 자, 반대쪽으로 할 수 있다? 잠깐만, 잠깐만. 아, 자, 다시 지도 보고 봅시다. 지도 봅시다. 아, 잠깐만. 여기 말하는 건가? 아니야, 여기 막혔어, 막혔어, 막혔어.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일단은, 아, 아, 이게 안 되고. 이, 뭐, 여긴 뭐, 아예 여긴 숨는 거고. 자, 일단은, 음, 한번 보죠. 아, 여, 얘는 여기 있, 있으니까 뭐 상관없겠지만은, 근데 모르죠. 일단 또 당할지 모르니까. 음흠. 아니, 뭐 별것도 없냐, 여기. 여기도 한번 가봅시다.
의자로요? 아까 전에 의, 의자요? 예? 아, 위쪽으로 밀어서? 책장 위로? 안 돼, 안 될 텐데. 그럼 여기 한번 밀어봅시다, 그러면. 여기 뭐 있으려나? 봅시다, 여기. 오, 라이터 오일. 좋아요. 자, 그러면은 그러면 라이터 오일을, 예. 예, 라이터에 넣어놓고요. 자, 그 다음에, 음, 아, 잠시만요. 지금 화면이 잠깐 좀 그랬으니까 여러 양해해 주시고요. 여기도 뭐 있으려나? 아, 안 되는구나, 여기는. 오케이. 좋았어. 그럼 여긴 땡이네요. 오케이. 다시 세이브. 아. 자, 별빛 도둑님 어서오세요. 자, 지금 오신 분들 추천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스마트폰, 아이폰과 이용자분들도, 예, 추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게임은 영화화할 예정인 아오오니입니다. 아, 여기는 페이크문이고. 아휴. 예, 버전이 최근 거예요. 최근 거. 예. 자. 어휴, 근데 이거, 근데 이거 아까 전에 순간에, 순간순간 깜놀 때문에 지금, 어, 장난 아니에요, 지금. 여기는 잠겨있어. 뭐, 그건 잘 모르겠어요. 지금 처음 하는 거거든요, 제가 지금. 처음 하기 때문에 지금 그런, 그런데, 음흠. 일단은 문손잡이가 있는데 문손잡이를 어디서 얻어내지? 그게 문제네. 아, 근데 이거 이하 버전도 있어요? 아, 몰, 나 몰랐는데, 진짜로. 자, 일단은, 어, 아, 옛날 버전 같은 게 어렵지 않아요? 어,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오 점 이 버전 같은 경우에는 재, 거기가 재밌다. 예, 오케이. 근데 여기서도 뭐, 위에 문이요? 아, 그거요? 아, 그거 페이크야, 페이크, 페이크. 여기, 여기. 여긴 페이크, 페이크. 완전히 페이크. 아, 다른 방이에요? 오, 야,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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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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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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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아, 크랩. 아, 인장. 아, 아, 진짜. 아, 이게 왜, 왜 이렇게 무섭냐, 이거. 어우. 어, 장난 아니야, 지금. 와. 자, 일단은, 자, 일단은요. 아, 거기 fake. 아, fake. Fake 돼 있는 그 문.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은 해봅시다. 자, 뗄 수 있나? 오, 뗐어, 뗐어. 오케이, 오케이. 어, 고마워요. 좋아요, 고마워. 자, 이쯤에서 세이브. 자, 어, 고맙습니다. 자, 일단은 자, 일단 거기 열로 가죠, 예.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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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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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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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일단 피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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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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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에이, look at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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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k at me. 어, 야, 진짜 무섭다, 야, 와. 어, 어. 자, 아.